2025년에 10월달이라는 거는 음력으로는 9월달이 될 거고 또 양력으로는 10월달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저는 이제 원숭이띠 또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은 이제 우리 닭띠나 원숭이띠들은 이제 57살에 성주운이 들었고 또 우리 원숭이띠들은 삼재를 이제 이미 다 지나면서 다시 이제 좋은 양지바른 곳으로 움직이는 그런 달이거든요. 그래서 이 두 띠들은 굉장히 이제 새롭게 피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를 또 말씀을 더 드린다 그러면 용띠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특히 76년생 용띠들은 이때부터 이제 새로운 한 해가 또 시작이 되면서 또 50이 됐을 때 우리가 봄이냐 여름이냐 가을이냐 겨울이냐 따졌을 때 겨울이 들어서면서부터 대박의 징조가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아마 용띠들이 좋은 일로 저희를 찾아오는 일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. 자, 용띠 여러분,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, 닭띠 여러분 축하드리고 10월에 대박나세요!